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한 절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같이요. 예수께서 그의 손을 붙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일터로 가는 첫날 우리가 주 앞에 모였습니다.
아멘.
기도할 때 기도를 들으시고 진리를 향하여 달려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잡아 주시고
아멘. 아멘.
이 땅에 거짓된 것, 하나님 이 땅에 잘못된 것 붙잡고 가다가 썩은 고목나무 붙잡고 가다가 하나님 다 부서지고 산산조각 날이 있기 전에 먼저 우리가 뭘 잘못했는지를 알고 회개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며 말씀으로 다시 세워서 진리의 기둥 위에, 진리의 기초 위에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주여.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에, 최근 들어와서 귀신에 관한 이런 그, 어, 글들을 제가 이렇게 조사해 보는데요. 글들을 제대로 표현한 것이 많지 않더라고요. 아, 사람이 왜 그 영상을 많이 봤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에, 오랫동안 저는 이제, 에, 그 한 삼십 년 가까이 이렇게 귀신에 관하여 생각한 게 있었고, 어, 그리고 그 방면에, 에, 성경을 쭉 이렇게 살펴봐서, 어, 얘기를 했더니 많은 분들이 거기에 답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제 제가 주일날, 어, 귀신의 정체에 관한 말씀, 또 귀신을, 어, 쫓아내는데 안 나가는 문제에 관하여 어떻게 하는 게 되는가라는 말씀을 했는데요. 어, 귀신에 관하여 몇 가지 좀 더, 어, 중요한 사실 짚어보고 넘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 귀신의 정체 가운데 귀신이 타락한 천사냐, 귀신이 불신자의 사후영이냐, 아, 인간의 불신, 인간 불신자의 사후 존재냐라는 부분, 그 부분에 관하여 함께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은 그 영계가 달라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을 무렵이 되면 영안이 열리기 시작해서 다음 세계를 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귀신이 자기를 끌어, 끌어, 이 장로님에게도 오고 권사님에게도 오더라고요. 죽을 때. 며칠 전에 와요. 검은 천사가 와요. 검은 사람들이, 이 옷을 입은 사람들이 옵니다. 그래서 보기 시작합니다. 죽기 무렵에 그래요. 그러다가 그때 회개가 온전히 이루어져야 흰 옷을 입은 사람들, 하늘에서 빛이 나면서 마차가 자기를 대령해서 데려간 사람도 있고요. 천사가 부축해서 데려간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마지막 순간에 영안이 열려서 다음 세계가 있다는 걸 아는데, 그때, 그때 이제 그, 어, 불신자들이 영안이 열리게 된다 그러면은 그 검정색의 이 검은 옷을 입은 그 사람들, 천사죠. 그 사람들이 자기를 끌어가는데 못 끌어가게 하기 위해서 안 가 하면서 벽을 막, 막 이렇게 손가락에 피가 나도록 막 할퀴고 침대를 그냥 붙잡고 안 간다고 막 이렇게. 그래서 엄마가 미쳤나 봐, 불신자들은. 엄마가 미쳤나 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 상황이 이제 재현이 됩니다. 보통 다른 사람들의. 그래서 평소 때 그렇게 영안 열려서 다음 세계가 보이진 않아요. 천사들이 안 보이는 거죠. 그러나 어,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래서 구원 얻을 후사들에게 이 천사가 파송되고, 이 천사가 어린아이들에는 그, 그의 천사들이 아버지의 얼굴을 배웁니다. 이런 얘기하듯이 계속 천사가, 사실 이 성경의 역사 가운데 기적의 역사 대부분 다 천사가 일으킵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영역인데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그 일을 하는 거죠. 근데 그 천사가 귀신이냐 아니면은 죽은 믿지 않는 불신자의 사후 존재, 특별히 일찍 죽거나 아니면 억울하게 죽은 이런 자들이 귀신이다라는 그런 주장이 팽팽하게 맞서 있습니다. 어, 성경에 대해서 그렇게 많이 안다는 초대교회 사도 바울 다음에 삼백오십 년대에 어거스틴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거스틴 다음에 이제 칼빈이 나오는데요. 이게 거의 성경에 정통에 있다는 사람들이에요. 안 보고도 성경을 쓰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중간에 에, 어거스, 어거스틴 전에 사도 바울 다음에 그 정도로 성경을 안 보고도 쓸 수 있는 그런 또 하나의 위대한 교부가 있어요. 이레네우스라고. 그런 교부가 있어요. 이레네우스 책이 한글로는 거의 번역이 되지 않고요. 조금 아티클만 조금 번역이 돼 있는데 어마어마한 책을 썼어요. 근데 그 이레네우스라는 이 초기 교부가 불신자의 사후영이 귀신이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렇게 똑똑한 사람도 영적인 세계에 모를 수 있어요.
예수님 돌아가시고 한 백 년 뒤에 사람인데 이 그때도 이렇게 그 성경을 그렇게 잘하는 박사도 모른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사람이 공부를 잘한다, 머리가 좋다, 그래서 다 아는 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 머리 좋은 사람들이 외국에 유학까지 갔다 온 사람들이 이 개역 성경을 번역했는데 얼마나 왜곡되게 번역합니까? 자기의 교리를 맞추려고 없던 말을 만들어내고 이리저리 바꿔, 바꾸고 이렇게 해가지고 만들어낸 거예요. 우리는 성경 앞에 진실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죠. 귀신들의 역사도 이레네우스는 아니 이 베레아 김기동 성락교회, 예수 중심교회 이초석 목사 이런 사람들이 지금 범, 이 뭡니까 그 불신자의 사후영이 귀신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거든요. 그런데요, 이 우리가 참 깜짝 놀랄 일이 있는데 그 유대 역사가 중에 최고로 쳐준 사람이 요세푸스인데 요세푸스도 그 얘기를 합니다. 알렉산드리아 출신의 아주 위대한 그 성경 아주 박사 필로라는 사람도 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야 어떤 사람이 공부 잘한다고 서울대학 나왔다, 서울 죄송합니다. S, S대 S권 나왔다고 해서 다 성경을 잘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진실하고 진실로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그렇게. 예. 그리고 이 진리를 파수하기 위해서는 목숨을 거는 그러한 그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왜 그들은 불신자의 사후영이 오늘 다 못하면 내일도 하겠습니다. 너무 염려하지 마세요. 시간 되면 끝낼 테니까. 왜 불신자의 사후영이 귀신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유대 역사가 기독교의 위대한 교부 성경 박사들이 그런 얘기를 했을까? 이거 먼저 오늘 뭐 오늘 아침에 좀 해보죠. 그들이 근거로 주장하는 게 무엇일까? 그들이 근거로 주장하는 것은 몇 구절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 몇, 몇, 몇 구절은 추정해서 그런 거예요. 추정해서. 정확한 건 아니고. 제가 이 천사들이, 이 귀신들이, 예, 타락한 천사들이 귀신이 됐다는 이거에 대해서 정확한 성경 구절을 제가 대드릴게요. 근데 이 불신자의 사후영이 귀신이다라는 것은 에, 추측이에요, 추측. 성경 구절을 인용하곤 하는데 직접적인 구절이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한 번은 영원한 구원이다. 성경 구절이 없어요. 원문에 그게 안 나왔어요. 그런데 그 비슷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만들어가 똑같은 거예요. 자, 대표적인 구절을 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귀신이 몰라가지고 귀신을 어떻게 대항하고 있어요? 귀신이 웃어버려요. 네? 귀신의 정체를 모르니까 웃어버리는 거예요. 귀신의 정체를 폭로해야, 귀신은 가장 무서운 게 자기 정체를 폭로시키는 거예요. 알아야 된다, 알아야. 자, 예수님 오셔가지고 빛에, 빛에, 빛으로 예수님 세상에 빛으로 오셨잖아요. 어둠을 바로 들추니까 귀신이 바로 정체가 드러나잖아요. 자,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이 말씀을 가지고 불신자의 사후영이 귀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여기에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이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자, 우리나라 김기동 목사님 같은 경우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 죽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지 않냐? 천사들에게 제사 지내느냐? 우리나라는 죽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낸다. 그러니 죽은 조상들에게 이방인들이, 우리는 이방인이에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이방인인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방인들은 다 죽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낸다. 죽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건 중국 한국뿐이지 어디서 죽은 제사에게 제사를 드립니까? 물론 동남아도 좀 있습니다만은 그 중국의 문화권에 영향을 받은 고 종족만 죽은 조상에게 제사를 지내지 죽은 조상이 아니에요. 성경에 이 고린도에는 죽은 조상에게 제사 지내는 게 아니라고요. 고린도 교회는 이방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거라고. 귀신 이방 신이라고 자기들이 이방 신이라고 생각하는 존재에게 제사 드리는 것이지 우리 한국으로, 한국식으로 계산하면 안 돼요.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지 고린도인들은 자기의 죽은 조상에게 제사 지내지 않았어요. 그런데 해석을 그렇게 하는 거죠. 한국말로 한국말로 해가지고 한국식으로 적용을 해가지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이 두 구절을 가지고 이제 보통 에, 귀신이 불신자의 사후영이다라고 합니다. 시편 백육 편입니다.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거짓이 들어가면은 거짓은 다 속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가장한다는 말이 변형한다는 말이에요. 원문에 변형시켜서 얼마든지 귀신이 이 천사들이 사람의 모습을 하고 와요. 그러나 정확하진 않습니다. 변장하고 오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아요. 그래서요, 나타나 정확히 뜯어보면 어딘가 틀리가 있어요. 엄마가 점이 하나 있었는데 점을 안 달고 온달지 귀신이 정, 나타나게 나타나, 죽은 조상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나타나느나 정확하진 않아요. 딱 뜯어보면 그러니까 알아, 알아버려요. 그런데 대강 보니까 무서우니까 죽은 조상이 오니까 그냥 못 서가지고 아우 그런 온 모양 이렇게 착각하는 거예요. 자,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시편 백육 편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유행하였도다. 그들이, 그들이 누굽니까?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 지금 사건이에요. 그 모압 여인의, 모압 여인들이 하는 그런 신숭배하는 그런 사건을 지금 인용하는 거거든요. 네? 그때 뭐예요? 모압 신의, 모압 신, 그때 그들이 모압, 모압 신이 예, 브올에 있는 바알 이런 것들하고 연합했단 말은 묶여서 죽은 자에게 제사, 그 신에게, 그 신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은데 죽은 자라는 한글 성경을 갖다 봐라. 이 죽은 자는 사람이다, 사람. 원문에는 죽은 자라는 게 사람으로 안 나와요. 그냥 뭇 이렇게 그렇게 나와요. 예? 뭇 이렇게 나와요. 그럼 무트라는 것은 어떤 죽음의 상태를 가리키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 죽음을 지배하는 신을 지칭하는 어떤 용어로 쓴 거예요. 이것이 이제 에, 우가릿 문서 이런 데를 다 그 찾아보게 되면 모트라게 가지고요, 바알신하고 대항하는 지하의 음부의 신을 지칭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죽은 자가 사람이 아니라 한글로는 죽은 자니까 이것이 죽은 자니까 죽은 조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한글 성경이 아니라 이 원문 히브리어를 봐야지요. 모압 여인이 뭘 했는지 이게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발람 선지자가 가르쳐 줬잖아요. 이스라엘 민족을, 예? 예, 그 발락 왕이 와가지고 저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당신 와서 좀 저주해달라는데 발람 선지자가 왔는데 하나님 저주를 못하게 한 거예요. 그럼 저주를 못하게 하니까 하나님 처음에는 가지도 못하겠는데 나중에 하도 간다 하니까 돈 받았다고 하니까 그러면 가라. 내 말만 해라. 그 세 번이나 했는데 이스라엘 민족을 저주하지 못했어요. 근데 돈은 받았겠다. 돌아가면서 얘기한 거죠. 뭐라고 얘기했느냐? 이스라엘 민족은 여자에 약합니다. 신을 예배할 때 멋진 여자를 갖다가 춤을 추고 해서 오라 해서 그 잔치에 초청해가지고 그 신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이면은 저주를 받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말씀했습니까? 귀뜸해주고 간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지금 그 귀신에게, 그 신에게 경배한 다음에 음식을 먹어서 재앙이, 재앙이 찾아와가지고 그때 얼마나 많이 죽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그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이 구절만 쏙 빼가지고 한글 성경으로, 이단들은요 개역 한글판에서 개역 개정판을 안 옵니다. 왜? 그 한글 성경으로 뭘 맞춰놨고요. 다 맞춰놨어요. 그 구절을 빼가지고.
그래서 그게 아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성경에 대한 이해가 좁은 이해가 있으면은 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아닙니다. 이, 이 불신자의 사후 영이 아니에요. 불신자의 사후 영일 가능성이 조금씩은 보이는 것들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본 말씀 얘기하는 거 이렇게 적용해도 되고 저렇게 적용해도 되는 거예요. 자, 마가복음 구 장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나 결정적인 이런 성경이 있어요. 천사가 귀신이다 딱 나와버리니까. 예. 그걸 정확히 보셔야 되는데. 자, 구 장 이십오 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더러운 귀신, 원문에는 깨끗함을 받지 못한 영아 이래 있죠. 그러니까 불신자의 사후영이다. 예수 믿는 사람은 귀신이 안 되고, 예수 믿고 죽은 사람은 일찍 죽어도 귀신이 안 되고, 김기도 목사님 얘기예요. 예수 믿지 않고 죽은 불신자의 사후영이 귀신이다. 왜? 이거 더럽지, 더럽다고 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더럽다는 것이, 이것이 깨끗함을 받지 못한 것으로서 범죄한 것을 예고하고 있죠. 베드로후서 이 장 사 절에도 하나님께서 범죄한 천사들을 가만두지 아니하고 나중에 심판한다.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는데 범죄했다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근데 그 범죄한 것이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도 범죄한 거잖아요. 그러나 천사들도 범죄해서 쫓겨나잖아요. 둘 다를 해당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도 풀고 저렇게도 풀 수 있는데 자기가 원하는 고린도서 십 장 이십 절이나 시편 백육 편의 구 절을 갖다가 짜맞춰가지고 봐라! 우리 조상들이 다 자기 조, 누, 우리 조상들은 우리가 누구에게 지금 제사 지내고 있느냐? 죽은 조상에게 제사 지낸다. 우리 죽은 조상, 우리 조상들은 그럼 예수 믿었느냐? 안 믿었다 다. 그러니까 다 그 귀신 돼갖고 있다. 근데 그래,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럼 죽은 조상이 예수 안 믿는 귀신이 있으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이 지금까지 살다 갔는데 그 많은 사람들 귀신 될 거 아니냐? 그러면은 베레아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시편 구십 편 십 절에 사람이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인생은 수고와 슬플 뿐이다. 그래서 사람이 살 나이가 칠십 세, 팔십 세, 그리고 더 넘어가면 백이십 살까지도 산다. 근데 그 살지 못한 그 수한 동안 떠돌아다니는 귀신으로 살다가 수완이 차면 예, 귀신 노릇을 그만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라고 가르치니까 거의 꼬박 넘어가 버려요. 다른 사람들. 아, 불신자의 사후영이다. 꼬박 넘어가 버려요. 그래가지고 하니까 그래서 되겠어요? 귀신들이 웃어버린다니까요.
인간들이 이렇게 멍청하는구나. 네? 체험을 가지고. 그리고 이 김기동 목사가 이 주장하는 나중에 이유를요, 책을 베레아에서 이 귀신론을 이 상중하원 책을 폈는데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해요. 내가 수많은 사람들 쫓아봤더니 나는 죽은 네 할아버지다. 나는 네 고모다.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틀림없이 맞다는 거예요. 귀신들이, 예? 진짜 타락한 천사들이 자기의 본 모습을 대면은 그, 그 흉측한 그 모습 갖고 다 싫어할 거 아니에요. 어느 누가 귀신을 섬기겠어요? 자기 죽은 조상의 모습으로 나타나야, 아이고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신 어머니가 오셨구나, 잘 대접해드려야지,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한마디만 딱 하고 마치죠. 우리나라에서 죽은 귀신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흰옷 입고 머리 탁 드러내는, 흰옷 입고 나타나는 처녀 귀신이다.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귀신이, 그죠? 죽은 조상 말고, 네? 처녀 귀신이에요. 그런데 서양에는 처녀 귀신이 나올까요? 서양의 귀신은요, 드라큘라예요. 드라큘라. 드라큘라. 이, 이빨 두 개 탁 내가지고 피를 탁 하면서 그 목을 탁 기불잖아요. 여러분, 귀신들도 그 사람들의 문화에 다 속으로 들어가서 그 문화의 모습으로 드라큘라로 나오고, 서양의 귀신 드라큘라로 나오고, 대한민국의 조상, 우리 조상들은요, 흰옷 입은 소복 입은 사람으로 나온 거예요. 왜? 그런 전설과 그런 이야기를 만들으니까 그렇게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귀신들도 다 배워서 들어서 체험해서 그 상황에 맞춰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을 속이는 가장 귀신이 들어가기에 좋은 것은 인간의 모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 그 인간의 모습을 본 적이 있으니까 이레네우스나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얘기했겠지. 사람이다. 그건 사람이다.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닌 이유는 오늘 시간이 지났어요. 내일, 아, 천사가 귀신이다. 왜 이 절대 아닌다고 제가 얘기했는가? 내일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사람들이 저마다 성경을 푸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측면에서 맞지만 어떤 측면에서 맞지 않으면 귀신들이 웃어버립니다. 주님, 우리의 영적 싸움은 혈과 육아된 것이 아니라 영적 싸움이 있는데 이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실체를 모르고 들어가서 어떻게 귀신하고 싸우겠습니까? 대한민국에 안타까운 현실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알고 믿어서 귀신들을 완전히 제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죽은 다음에 사람은 죽음과 동시에 이미 사, 이 천국과 지옥 가고 없는 것을 하나님, 귀신이 그렇게 이 타락한 천사들이 이 가장하는 것에 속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영혼을, 나의 주인을 예수님만 섬겨서 귀신들을 다 추방하고 제압하고 오직 우리 몸을 하나님의 도구로 들여드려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